믿고 만나는 중고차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될 매물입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요, GM 대우, 바로 쉐보레 모델 중에 알페온이죠. 사실은 대우차인데 지금 쉐보레라고 하니까, 자, 이 차량은 알페온의 CL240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사실상 그 그랜저랑 K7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각을 해보셨던 차량입니다. 근데 조금 낯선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이 차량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는 사람만 아는, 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가성비가 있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자, 이 차량 지금 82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2014년 12월에 등록된 2015년 형식의 11만 5천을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1만 원 상당 선택 옵션 들어가 있거든요. Snow White, Flake White Pearl 외장 컬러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이 맞고요. 자, 왼쪽에 도어 한쪽만 지금 교환된 차량이니까요. 외판 부분이니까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지금 성능 점검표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알페온. 자, 크기는 약간 그랜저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컴팩트한 느낌의 세단이고요. 뭔가 미국스럽기도 하네요. 좀 둔탁한 느낌의 차량이 좀 무거운 듯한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흰색의 외장 컬러가 추가돼서 그런지 좀 더 반짝반짝한 느낌이 있고요. 자, 그리고 휠 상태는 정말로 네 바퀴 다 이 상태예요. 지금 제일 안 좋은 걸 저희가 많이 보여드리는데, 자, tread도 지금 90% 남아있습니다. 새 타이어로 갈아 놓으신 것 같고요. 자, 225 5R 17인치입니다. 자, CL240 라인이고 2.4 모델이죠. 자, 알페온입니다. 자, 약간 저는 이 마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알페온. 자, 이 차량이 두껍다는 게, 이게 차체가 무겁다는 게 느껴지시죠? 좀 더 안전한 느낌이 들고 약간 미국스럽습니다. 굉장히 약간 포드 같기도 하고. 자, 이 차량은 500리터 넘는 공간성 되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이 일반 세단보다는 조금 좀 편하게 올릴 수 있는 느낌이에요. 자, C필러가 꺾이는 부분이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이고요. 차 문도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오. 자, 지금 이 차량 시트도요, 지금 보시면요, 생활 주름 정도는 잡혀 있는데 뜯어지거나 찢어진 곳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 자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크기는요, 사실상 그 그랜저 크기긴 한데 그랜저 뒷좌석보다는 조금 좁아요. 살짝 좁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외제차 특유의 그 공간이 조금 적어진 듯한 느낌이 있어요. 자, headroom, legroom 나쁘지 않고요. 이게 공간성을 또 활용하게끔 뒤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뒤쪽 깨끗해요, 근데.
자, 충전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의 손잡이에도 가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인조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쉐보레 그 푸른빛이 도네요. 자, 그리고 앞쪽에 자, 트립 연비종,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차량은 네, 키로수가 지금 11만 5,243km를 탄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ETC 룸미러 요금 징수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되게 그쵸. 뭐 쉐보레의 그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으로 좀 감싸는 듯한 익스테리어가 있고요. 그 위쪽에 뭐 대시보드 쪽에도 이런 부분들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원이 지금 세단답게요. 좀 우드 트림으로 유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8인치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되게 그쵸? 그 쉐보레스럽죠? 푸른빛이 돌고 있고요. 자, 우드 트림의 가운데에 좀 손잡이에 이렇게 각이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도. 그리고 차키는 이렇게 알페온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실 쉐보레 차가 가성비로 되게 좋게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이 차량에는 지금 추가 옵션으로 된 거는 겉에 있는 플레이크 화이트 외장 펄 색깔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차가 아주 깔끔하네요. 가격 대비. 자, 여기에 있는 이런 에어 인테이크 구멍이 있는 것 같이 약간, 그쵸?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알페온 CL의 240 모델 지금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되었는데요. 자, 사실 가성비 측면에서 좀 가격대 이런 세단을 가질 수 있다는 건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뭐 유명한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성비에서 좋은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 계신가요? 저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